버그입니다, 버그.
근데 이 다음부터 안 붙어서 문제예요.
에이, 거기까지 붙었으면
거기까지 붙였다는 게
일단 성공 아닙니까?
괜찮음. 나 이제까지 20번 시도해갖고 하나 됐어. 저번 주랑 이번 주랑.
슈아!
갑시다.
빨리. 아, 이제 여기서 이제 하급 수류탄도 못 던지네.
아, 그러니까 제가 맨날 골드 쓰라고 없애는 것 같아요.
제가 볼 때는 그 응치랑 이거 다 없애는 게 골드 쓰라는 것도 있고 애들이 맨날 그걸로 싸우잖아요.
아, 응치 들고 왔다고 싸우고.
그 폭탄도 보면 아카테스에서 맨날 연포 그거 들고 왔다고 엄청 싸우고.
연폭은 있지 않아요? 연표만 사라지는 거 아니에요?
아니야, 둘 다 없어요.
폭도 없어져.
아니 왜?
폭탄 많이 만들어놔야겠네.
근데 코어로 어차피
SG 코어로 만들어놔야 돼. SG 코어 없어집니다. 얼른 만들어놓으세요.
아, 머리 아파. 왜 이렇게 바뀌는 게 많아.
그니까요. 아, 이런 거 싫은데.
아, 그냥
무슨 적응하자마자 바뀌어 난리 나겠네.
바뀌는 건 상관이 없는데 뭔가 다 의심이 가. 그러니까 왜 바뀌는지 다 의심이 가니까.
아, 다 눈에 뻔히 보이잖아. 의도가.
약간 골드사라 플러스 니들끼리 싸우지 말란데.
행기 왜 없애는 거야?
행기 없어진다고요?
예, 행기 사라져요.
뭐야, 나 이제 관심도 없어 이제 그냥.
근데 행기 없어지면 선박 그거 어떻게 구해?
그리고 난 이제 기대도 안 해, 이 게임에. 기대감이 없어, 기대감이.
조심하, 아스트레이 안 될 것 같아.
왜요?
그거 업그레이드 선박 그거 없어질 것 같은데.
선박 업그레이드요?
행기가 없어지잖아, 예.
아, 근데 아스트레이 해적조가 많으세요?
아니, 그 강화 설계도.
강화 설계도 없어질 것 같아.
왜요? 행기랑 강화랑 뭔 상관이에요?
강화 설계도를 행기 태워서 없잖아.
다른 수급처를 만들어주겠지.
아니야. 다른 수급처를 만들어주겠다 그럼.
일단 이거부터.
아니, 나 폭 안 들고 왔는데?
뭐야?
하울링 끊겼어.
날렸습니다.
아까 오케이.
아!
와, 잠깐만. 파란색.
아, 파란색.
안 보였어, 씨.
버러지 같은 놈들.
나왔다.
아!
많이 심해.
폭 안 들고 왔어.
푸셨나요?
가부심.
네, 푸셨습니다.
날렸어요.
내가 이모 올 때 같이 거의 이미 썼네.
네, 이미 썼습니다, 저는.
조졌어.
드세요, 숨.
지금이야.
무려.
지금이니.
이거 설마 안 돼? 나이스, 무조건 돼.
서버가 있는 한 안 되지 않습니까?
뭐야, 버프.
버프 넣었어요.
와, 5,600만.
숨 좀 쉬고 올게요.
숫자 봐.
나 숨.
이게 얼마만에 크리?
나 숨, 나 숨.
빨강.
이게 맞죠?
이거 왜 만든 거야 도대체?
<laughs> 마린이 왜 맞죠?
버그입니다, 버그. 와, 근데 진짜 신기한 거는 정용포를 날렸는데 한 번도 버프 있는 적이 없어.
너무 슬프고.
다 깡딜로 들어갔어.
자버프로 돌려야지.
아, 심지어 신분도 없었어요. 다 깡이야 진짜.
죄송합니다. 근데 어쩔 수 없어요.
근데 백 어택, 이거 뭐 백 어택은 들어와 있나 모르겠네. 그거 확인이 안 되니까.
상시입니다, 상시.
상시 아니야, 상시? 블레이드.
상시.
아, 상시 블레이드 상시.
말이 상시지 안 쓴 사람 많지.
백 어택 스킬 두 개나 넣었다.
이 게임은 상시 싹 가능 무조건.
두 개면 상시.
W랑 어스 슬래시도 백 어택 있어가지고.
응.
Q랑 W가 아니라 마일스톤.
빨리 푸시는 얼마? 아, 아이, 누가 먹었어.
뭐 내꺼.
아! 나
<laughs> 홀리한테도 뺏겼네요.
아무 내 거 없고.
여기 생겼어요 다시.
아, 블레이드도 에둔 3 쓰면 좋을 것 같은데, 워낙.
어, 숨. 어, 숨. 나.
예전 쓰는 데모닉. 데모닉이 진짜 효율.
근데 블레이드도 치명이 엄청 잘 떠요. 높아서.
저 원한 빼고 예든 쓰잖아요 지금.
육맹 할게요.
나도 에둔 박아야겠다.
섬광수류탄 챙기고.
난 안 챙기고.
제가 던져드리겠습니다.
나도 안 챙기고.
바로.
풀시너지 데미지 얼마나 나올지 궁금해.
오케이.
가자마자 쓸까요?
가자마자 백 어택.
가자마자 못 써요. <laughs>
달려! 바꿔도 달리세요.
오.
어쩔 수 없습니다. 저 신분에 맞출 겁니다.
갑니다.
버프 넣었습니다.
됐다 됐다.
오케이, 풀시너지.
나이스 나이스. 풀 시너지.
나이스 나이스.
와, 2억 5천.
와.
이거 천봉 천봉.
등등.
아! 나 죽는다.
아,
이러고 평가할게요.
이거 뭐고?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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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요.
대박이었는데?
여기. 보고 잡아주세요.
오케이, 오케이.
기절.
보고 기절.
반각 넣을게요.
1타 2피.
버프 넣었어요.
나이스 나이스.
오케이.
이거 한 마리 더 나왔는데?
아, 바로 나왔나 보다.
딜이 너무
네, 데미지.
또 있다, 여기.
많아서.
이겼어.
이거 그냥 보스패 될것 같은데.
일단
넣었어요.
아, 잠깐 잠깐 잠깐.
숨 쉬고 와야겠다.
<laughs>
몰라, 그냥 보스패.
숨 한 번 고르고.
한번.
보고 점프했어요.
먹어, 먹어, 먹어. 드세요, 드세요, 드세요.
먹어, 먹어.
살려줘! 아, 때린다.
무력화가 터져버렸네?
반각 5초 뒤.
그.
아야.
좋아 좋아.
올게요.
좋아.
뱀!
이 딜 몇 번만 먹고 죽으면 돼.
열혈. 아니다.
고래 조심, 고래 조심.
하나고,
고래 사냥.
나 죽어.
땡땡.
그냥 때려.
오. 아, 나도 잡을래.
용맹이야. 때려.
나도 죽을래. 한 대만. 오케이.
야무지게 죽어줘야지.
무조건 죽어야지.
뺨. 저 1시.
11시.
나 세.
제한 물약 하나 들고.
나 12시.
고, 고. <laughs>
오.
예. 호로록.
물량 안 터져. 저 사람한테 말 안 해도 돼?
응? 아까 썼잖아, 다.
뭘 말해요?
응?
시계 다 썼잖아, 시간. 그 시계. 시계야, 뭐냐, 그거.
브.
다리.
뭐야?
오, 7천만.
뭐야, 나 왜 데미지 안
와우.
블레이드 약하진 않아.
와, 큰일 났네. 저 일단 노딜이요.
왜요?
내구도가 빵이네요.
아, no.
버프 넣었어요.
재밌구만.
데미지 1000 들어간다. 와우.
뭐야.
아, 아니야?
정령포 4만. <laughs>
예?
<laughs> 아, 나 무기 왜 이렇게 깨지는 거야? 아까 저번부터.
시.
내 다리 타 들어가야 돼.
나 12시. 잠깐만.
시계방에 살짝 밑?
나 어딘데?
여기, 여기, 살짝 태워주세요.
아, 나 여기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
<laughs>
해피님 너무 나지 마세요. <laughs>
아이, 저 자리가 없었어요.
<laughs> 아, 이거 근데 숨이 없으신데, 나?
이제 둘이
괜찮아, 찾아.
차, 침차.
태워집니까?
버프 넣었어요.
나이스.
용맹이 다.
꿀 데미지잖아.
와.
아, 너무 세.
달콤해, 달콤해.
와, 근데 지금 이 정도도 이딜이면 DL님 본캐 오면 진짜 데미지 미치겠네.
이 후다닥 가는 거 봐.
야, 아파.
몰라, 난 치명
그만 때려.
저 5초 뒤 버프 대형.
다 썼어요.
오케이.
뭐야, 끝나겠네.
뽕, 뽕, 뽕.
두 번 안 보겠네.
아니, 무조건 할 거야.
이제 할걸요?
같다.
합니다.
어디야?
이거 멈춰야 됩니다. 제가
냄.
아, 예. 둘.
마릴린하고 파워.
까먹고 있었다.
<laughs>
가만히.
아, 야무지게 때리는 거 보소.
그니까, 귀엽다.
귀엽죠? 매력적인 친구.
하나 먹었다. 폴리 못 먹었다, 저거 하나.
위, 브.
아니.
몰라, 치명 버프도.
벌써 많다.
근데 <laughs>
왜 숨 안 차는데?
나이스.
폴리가 하나 놓쳤거든.
아.
벌레 하나 놓쳤어.
아, 노딜인데.
샤샤. 빨리 먹어야 돼.
어. <laughs> 알겠어, 씨.
싹 다 치워.
왠지 먹어야 될 것 같아.
와.
오, 뼈랭이.
네.
이거 옷은 뭐냐, 근데?
카르코사는
최마증.
제가 장난 아닌 것 같습니다.
찰마장 3?
필요하면 먹어요.